아, <laughs> 우리가 음, 아, 말년운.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내 심상을, 심상의 변화를 일으켜서 우리가 관상도 얼굴 모습도 바꿔나가고, 어, 잘생기고 못생기고 간에 마음, 얼굴이, 얼굴이 부드러운 얼굴이 좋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어, 그래서 내 운명도 삶도 이렇게 바꿔, 우리 업식을 고쳐나가는 겁니다. 업식을, 네, 업식을 고쳐나간다. 아, 그래서 표정과 자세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패션, 패션 이야기, 패션. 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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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옷 입는 스타일. 옷장 문을 열면 내가 늘 입는 옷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우리가 한번, 이게 나이가 들수록 잘 바, 나를 바꾸기가 쉽지 않거든요. 한 번씩 바꿔보라는 거예요. 왜 우리 내가 어, 어떤 새로운 결심을 했을 때, 새로운 마음을 냈을 때 헤어스타일이나 옷 스타일 이런 거 다 바꾸는 시도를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옷 스타일도 한번 바꿔보는, 어, 그러니까 내가, 아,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참으로 잘 살고 있고 복받을 어떠한 행을 하고 있고 내가, 내가 봐도 참 내가, 어, 내가 말년 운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그러면 그대로 이어가면 돼요. 근데 바꾸고 싶다 그러면 옷 입는 스타일도 한번 바꿔보라는 거예요. 바꾸고 싶다 그러면은. 그리고 피부 관리를 잘하래요. 피부 관리. 이제 내일부터 이제 피부샵 다니기 시작해야 된다. 피부 관리를 잘 하래요. 피부 관리. 우리 오장 피부가 정신적 육체적 건강 상태를 다 드러내는 그럽니다. 저도 이 피부 관리 이야기하면 또 제가 또 자신감이 없어요. <laughs> 여하튼 피부 관리를 잘하래요. 왜냐하면은 이게 오장육부의 건강 상태, 정신적 건강 상태가 이게 피부에 다 드러난답니다. 그죠? 피부가 좋은 사람이 보통 보면은 건강하대요. 건강하고, 어, 그리고 수면 상태도 좋고 건강 상태도 좋고, 어, 음식, 음식도 잘 먹어야 되고 건강한 음식을 먹어야 되고, 어, 하여튼 우리가 피부 관리를 잘 하래요. 어, 제가 지난주에 우리 청소할 때 그랬나? 우리 상일정 보살님이랑 내기를 했는데 내가 제가 진 것 같아요. 네, 만 원 드릴게요. <laughs> 왜냐하면은 <laughs> 저 돈 만 원에 좋아서 만 원이 아니, 제가 볼 때는 자기가 나를 이겼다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예. 축하드립니다. <laughs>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햇살이 막 따가웠어요. 가을 햇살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전수님하고 이야기하면서 가을 햇살은 며느리를 내보내고 봄 햇살은 딸을 내보내는 게 맞지 그랬어요. 그게 아니에요. 거꾸로래요. 봄 햇살에 며느리를 내보내고 가을 햇살에 딸을 내보내는, 봄 햇살이 더 많이 탄다는, 아니지. 가을 햇살이 더 따가, 가을 햇살에 더 타지 살이. 그러니까 아니래요. 자기 말이 맞대요. 그래서 내기 할까? 그러니까 내기 하재요. 돈 만 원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찾아봐, 찾아보니까 제가 졌더라고요. <laughs> 여하튼, 어, <laughs> 여하튼 어, 우리 햇살, 어, 제가 어제도 이제 우리 한번 이렇게 나들이 나가면서 선크림을 발랐거든요. 어, 선크림 잘 바르고, 나이가 들수록 선크림을 잘 바르고 다녀요. 저도 선크림 잘 안 발랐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앞으로 잘 바르려고요. 예. 그래서 우리 어제 우리 누님 보살님 이야기가, 여자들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선크림을 많이 제때제때 잘 발라야 되는, 바르고 또 발라야 되는 이유가 그 기미 주근깨가 생기고 검버섯이 생긴대요. 그 관리를 잘 못하면. 남자들은 잔주름이 자글자글해진대요. 피부 관리를 잘 못하면. 그죠? 아, 예, 각자인들도 이게 움직이실 때마다 아이고 포기하지 마시고 <laughs> 포기하지 마시고 선크림 많이 발라주세요. 아, 피부 관리를 잘하랍니다. 아, 이게 뭐예요? 말년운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피부 샵에 다녀서 말년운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예, 피부 샵, 피부 관리에만 신경 써, 피부 관리에만 초점을 두시면 안 돼요. 피부는 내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피부 질이 좋아질 수도 있고 <laughs> 좋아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물론 육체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 육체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은 늘 따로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아, 하여튼 우리가 심상의 변화를 통해서 마음 관리를 통해서 어, 그러니까 내가 말년운을 좋게 내, 내 생의 삶까지 조금, 그래서 다음 생에는 내가 금수저로 내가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그죠? 아니면 이 생에 내가 다음 생까지 가지 말고 이 생에 내가 금수저의 어떤 그런 어, 복을, 만복을 누리셔야 됩니다. 그죠? 만상은 심상의 어떤 표상이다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또 인복이 있어요. 인복, 인복이 있기 위해서는 이거 아까 운태 거예요. 그죠? 어, 보통 보면은 진짜 인복이 있고 복이 있는 사람들은, 아, 내가 인복이 없나 봐. 관상 본 사람한테 제 관상을 한번 봐주세요. 인복이 있게 생겨서 없게 생겨서 이런 말 잘 안 한대요. 인복이 없는 사람들이 늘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인복이 없는 사람들. 네. 그러면서 이야기가, 아, 이 인복이 없는 사람들 보통 보면 복이 없는 사람들은 복을 짓지 않고 복을 바라는 경우가 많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아까 우리 심상이 이야기했지만은 심상불여 한 단계 더 나아가고 덕상이라 표현해요. 심상은, 마음의 상은 덕을 짓는 상과 같지 못하다. 덕을, 덕을 지으면서, 그래서 덕은 쌓아가는 것이고 복은 받아가는 것이랍니다. 쌓아놓은 덕이 있어야지 복을 받아가요. 내가 덕을 쌓지 못하면은 복을 받아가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 복이 없는 사람이 늘 덕을 쌓지는 않고, 덕을 쌓지는 않고 내가 복이 있니 없니, 복이 있게 생겼니 안 생겼니 그렇게 따지더라는 겁니다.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은 덕을 늘 덕을 베풀면서 살아가기 때문에, 때문에 그런 말 안 한대요. 덕이 철철 흘러 넘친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하, 복이 많은 사람, 늘 덕을 베푸는 사람, 늘 마음을 잘 쓰는 사람과 친구하세요. 가까이 지내세요. 아, 전 보살, 우리 보살님인데 좀 그래 그러면 그런 분과 가까이 하지 마세요.
<laughs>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이야 늘, 그죠? 늘, 늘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늘 덕을 베풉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타이거 우즈라는 분이 요즘은 좀 이제 이분이 이제 은퇴하셨나 모르겠네. 하여튼 좀 옛날에 한참 이분 이름을 날릴 때 물었대요. 늘 우승을 하고 성공하는 비결이 뭐냐. 그러니까 자기는 게임을 할 때 긴장도 되고 하지만 그 긴장을 즐긴다. 힘, 연습하는 과정들이 힘들지만은 즐긴답니다. 즐긴대요. 그래서 제가 우리 늘 보살님 우리 말씀드리잖아요. 종조님 말씀에도, 그죠? 우리 실행도 말씀에도 환희하게 행하라. 환희하게 행하면 수의심의 공덕을 찬탄하면서 하나심의 열이 된다. 염송을 할 때도 불공을 할 때도 환희한 마음으로 하셔야 돼요. 용맹정진이에요. 그죠? 또 내일부터 시월 월출 불공, 시월 달은 또 큰 큰 달입니다. 불공하시잖아요. 아이고 내일부터 또 심당 왔다 갔다 해야 되고 내일부터 불공이네 라고 얼굴 찌푸리지 마시고, 야 내일부터 불공이네, 환희한 마음으로. 제가요 <clears throat> 표정을 좀 바꿔보려고 요즘 아침에 염송할 때마다 옴마니반메훔 옴마니 이렇게 해요. 일부러 해요. 요 모습을 그대로 고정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어느 순간에 옴마니반메훔 이렇게 막 바꿔가요. <laughs> 그죠? 혼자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염송할 때, 염송할 때 모습이 늘 우리가 그거를 한번 보면서 염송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한번 자꾸 표정을 자꾸 해서 온화한 표정, 부드러운 표정으로 좀 바꾸려고 연습을 합니다. 제가 요즘 연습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clears throat> 뭐냐면은 힘들다, 힘든 것을 즐길 수 있는 염송 불공하는 것이 고행이 힘들죠. 그렇지만은 우리가 즐기면서 환희한 마음으로 할 수 있는 우리 보살님 각자님들이 되셔야 돼요. 그걸 우리 심리학에서는 이야기 뭐냐, reframe, reframe, 프레임이 뭐냐면 하나의 틀이에요. 틀. 그래서 틀을 다시 바꿔내는 리프레이밍 효과라고 이야기를 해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왜 우리 그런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예, 물이 반쯤 담겨 있는 컵이 있어요. 컵을 딱 들어놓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아이고 물이 반밖에 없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어머 물이 반이나 있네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부정의 시각을 갖고 먼저 부정적인 말이 나오는 사람이 있고, 긍정의 시각을 갖고 긍정의 관점에서 긍정의 말이 먼저 나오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긍정의 시각을 갖고 긍정의 관점으로 긍정의 말이 나오는 사람들이 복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한번 나중에 나도 모르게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서 어 물이 반밖에 없네? 아 물이 반이나 있네. 반이나 있네. 그죠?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공부를 할 때 공부가 재미있는 사람이 있고, 공부가 공부를 하는데 아 재미있어, <clears throat> 아 재미없어. 사실 공부 재미 별로 없죠.
재밌으시구나. 두 사람은 고개를 끄덕여서. 그죠? 공부가 재밌어야 됩니다. 재밌는, 재, 재미가 있고 내가, 내가 즐길 줄 알면은 우리 몸의 어떤 작용에 의해서 우리 도파민이라는 거 들어보셨잖아요. 이 몸에, 두뇌에서 몸에서 행복 호르몬이 막 생긴대요. 그게 보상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내가 즐겁게 살 수 있으면, 즐겁게 마음불공하면은 내가 행복한 마음이 자꾸 자꾸 생긴대요. 신체적으로 그렇게 생길 수밖에 없대요. 그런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힘들다, 괴롭다, 걱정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가, 가지면은 그 반대의 어떤 벌칙이 주어지는 거예요. 힘들, 더 힘들어지는 거예요. 더 힘든 것이, 공부가 더 힘든 것이 벌칙이 주어지는 것이고, 공부가 하면 할수록 재밌는 것이 보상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죠? 보상이 주어. 어떻게 살아야 되겠어요? 자, 지지난주인가 해서, 지난주, 지지난주인가요? 한 일주일가량 우리 지금 이제 심당 원래 수리해가 돼서 심당 바깥에 우리 페인트 칠도 새로 하고 심당 화장실도 좀 이렇게 바꿔내고 공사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조금 이제 여유가 생겨서 우리 사택에, 우리 사택 화장실도 좀 바꿨어요. 화장실 공사를 했습니다. 거기 이제 샤워실하고 이렇게 그거를 좀 이제 오래된 거 바꿔내고, 그리고 밑에 거기 그거 타일도 새로 깔고, 어, 변기도 좀 교체하고 세면대도 좀 교체하고 작업을 했어요. 작업을 하는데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 정도 걸렸거든요. 불편했어요. 왜? 저는 우리 이제 안방에 하나 있고 마루에 하나 있잖아요. 교대를 하자 그랬는데 교대를 하게 되면 인건비가 나중에 더 많이 나와서 예, 뭡니까? 돈이 그 예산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수리비가. 그래서 한꺼번에 해야지, 한 사람이 일을 이제 하루에 뭉쳐서 하니까 더 싸지니까 한꺼번에 해야 된대. 그래서 한꺼번에 했는데 한 건 좋은데 화장실도 못 쓰죠. 샤워도 못 하죠. 날씨도 덥잖아요. 그죠? 그래서 화장실을 아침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가면은 물론 딱 눈 떠서 심당 올라올 시간이 되면 딱 좋은데 중간에 눈을 떴는데 한 시나 두 시밖에 안 돼서 화장실을 가야 돼요. 심당까지 와서 화장실을 써야 돼요. <laughs> 한 번은 전수님이 저거 여자 화장실에 지금 남자 화장실에서 조금 온수 조금 나오는 게 있잖아요. 틀으면은 그걸로 문 잠가놓고 씻고도 되겠더라, 씻어도 되겠더라 하는 거예요. 아, 전수님 그건 아니지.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매일 저녁에 사우나를 가야 되겠다. 사우나 비용이 알아보고 사우나도 만만찮아요. 그래서 전수님하고 이제 거기 일주일 내내 수영장을 다녔어요. 수영장 그거 일일 수영권 삼천 원이거든요. 가서 수영을 하는 것이 주목적이 아니라 샤워하러 간 거예요. <laughs> 그렇게 이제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러면서도 아, 불편은 하지만 재미는 있었습니다. 왔다 갔다 하면서 또 전수님이랑 손잡고 이렇게 수영장을 다니는 게 또 재미있더라고요. 음. 손잡고 다녔어요. 그게 키포인트입니다. <laughs> 자, 여하튼 그랬는데 수리가 끝났단 말이에요.
불편함은 있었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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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어, 너무 이렇게 깨끗해졌고 화장실에서 이렇게 막 날파리도 나오고 우리 또, 어, 또 이상한 뭐 파리 이렇게 생기, 그죠? 비슷한 그런 왜 거기 어디 갔노? 그쪽 그 모아놓은 데를 어디죠? 정화조 같은 데서 생기는 그런 벌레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도 안 나오고요. 너무너무 조-, 깨끗하고 좋은 거예요. 그죠? 아, 그래서 제가 순간적으로 이걸 리모델링이잖아요. 아까 전에 아까 우리 심리학적으로 이 새로운 시각과 관점으로 긍정의 관점으로 내 사고를 틀을 바꿔내는 거, 프레임을 바꿔내는 거, 리프레이밍. 이 모-, 모습을 바꿔내는 거예요. 리모델링을 하는 거예요. 그죠? 화장실을 리모델링 했단 말이에요. 마음도 리모델링이 돼야 하고 마음도 리프레이밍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내 마음 리모델링을 한다는 것이, 마음을 리프레이밍을, 내 마음의 틀을 바꾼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힘들고 고통스러워요. 그냥 바꿔야지, 바꿔지면 얼마나 좋게요? 그죠? 내 얼굴 표정 바꿔야지, 순간 그 순간 탁 바뀌어지면은 내가 얼마나 좋게요? 내 피부 이제 이쁘게 바꿔야지. <laughs> 딱 바꿔지면은 얼마나 편하고 좋게요? 아니잖아요. 많은 시간이 투여되고, 그리고 그 속에는 고행이라는 것이, 그죠? 힘듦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바꿔내요. 불편함이, 불편함을 감내하고 감수해야 돼요. 그런데 리모델링 잘 해놓고 나면은 좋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편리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너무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그죠? 냄새도 안 나고, 그리고 깨끗하고, 그리고 뭡니까? 어, 모든 것이 편리해요. 그죠? 모든 것이 편리합니다. 아, 내가 마음을 공부하는 그 근본은 내가 마음을 새로 고쳐서, 그죠? 우리 부처님 말씀에 우리 교재에도 있지만은, 어, 고치는 자가 착하다 그랬거든요. 이 사람이 살아가면서 인간 세상에서 실수하지 않고 허물 없고 오점이 없는 것이 훌륭한 사람이 아니래요. 누가? 내가 그 허물을, 실수한 것들을 알아차리고 고쳐서 참회해서 실천을 통해서 나를 개선해내는 사람, 나를 바꿔내는 사람이 정말 훌륭한 사람이에요. 이 부처님 말씀이 경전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죠? 결국은 나를 순간순간 늘 고쳐, 그냥 그대로 편리하게 편하게 있는 그대로 냄새가 나든 남, 나는 대로, 아니면은 뭡니까? 불편하면 불편한 대로, 삐뚤어진 자세는 삐뚤어진 자세대로, 이게 내 운명이지 뭐, 내가 그렇지 뭐, 나는 원래 흙수저로 났는데, 그것이 아니라 흙수저로 났더라도 금수저로 내가 바꿔낼 수 있고, 삐뚤어진 자세도 바른 자세로 바꿔낼 수 있고, 냄새나는 그 마음도 향그란, 향그, 향기, 향긋한 마음으로 바꿔낼 수 있고, 인색하고 옹졸한 그 마음도 베푸고 베풀고 뭡니까? 자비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바꿔낼 수 있고, 그렇게 그렇게 자꾸 순간순간 끊임없이 끊임없이 변화시키고, 왜?
무상이라는 이치가 그게 부처님 가르침의 근본이니까 이 우주 자연의 이치에 돌아가는 모습의 근본이니까 내가 고등불변으로 살지 말, 그 모습 그대로 그 속된 말 그 꼬라지로 살지 말고 내 꼬라지를 좋은 꼬라지로 바꿔내야 돼요. 좋은 상으로 바꿔내야 돼요. 뭘 통해서? 덕상을 관리하고 덕을 베풀고 심상을 관리해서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뭡니까? 내 얼굴 모습도 바뀐다니까. 잘생기고 못생기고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얼굴 모습이 단 사람들이 전부 다 호감 가는, 어, 호감 가는 인상이에요. 아이고, 웃는, 얼굴 모습이 웃는 편. 이래 가다 보면 그런 거 못 느끼세요? 아, 저분 나이, 나이는 들어 보이는데 얼굴 모습이 참 귀티가 난다. 얼굴 모습이 참 부드럽다. 편안하다라는 상이 있어요. 분명히 있죠. 그죠? 분명히 있어요. 그런 모습으로 바뀌어가는 거예요. 결국은 뭐냐 하면은, 결국은 뭐냐면 우리 얼굴 단정한 사람은 뭐라 그랬어요? 얼굴이 예쁜 사람이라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부처님 굉장히 얼굴 단정한 사람은 전생부터 뭘 많이 하고 태어났어요? 하심 많이 하고 인욕 많이 하고 많이 많이 심상을 덕상을 관리한 사람. 그죠? 그리고 아까 이야기하다시피 피부, 피부도 좋아야 되고요. 그리고 내 입는 어떠한 패션도, 패션도 시대에 맞게끔, 그리고 나에 맞게끔, 그죠? 얼굴 표정도 좋은 사람이 뭐라 그랬어요? 말년 운이 좋대요. 말년에 더 내가 풍족하고 영화롭고 귀하게 살 수 있대요. 그러니까 표정 관리 해야 되겠어요? 안 해야 되겠어요? 해야 됩니다. 옷 입는 것 그냥 쭈글쭈글하게 아무거나 입고 다니지 말고 심당 올 때 뭐라고 옛날부터 심당에 올 때는 내가 집에서 입는 옷 중에 제일 좋은 옷 입고 오라 그랬어요. 슬리퍼, 슬리퍼 질질 끌고 추리닝 입고 입던 옷 그대로 잠자던 채 그대로 오지 말고 얼굴도 단정하게 하고 루즈도 좀 바르고 분도 좀 바르고 얼굴, 얼굴, 머리도 좀 단정하게 하고 드라이도 딱 하고, 그죠? 그렇게 패션 관리를 하셔야 되고 피부 관리, 피부샵 다니세요. 피부샵 다니세요. 다니, 필요하면 피부샵 다니시고. 근데 그 근본은 피부샵만 다닌다고 해서 피부가 근본적으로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우리 걱정거리가 있고 힘들고 그러면은 피부가 푸석푸석해지죠. 그죠? 다 뭡니까? 다 드러나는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앞에 다 피업이 붙네요. 표정, 패션, 피부. <laughs> 그죠? 이 관리를 잘 하세요. 그리고 복이 있기 위해서는 뭘 하라? 뭘 하라? 복이 있게 덕을, 내가 복을, 복은 받는 것이지만 받고 받고 다 받아버리면 없으면 어떡할 거예요? 쌓아놓은 게 없으면은 덕이 쌓여진다는 이야기예요. 그죠? 덕이 쌓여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여하튼 우리 그 마음으로 즐겁게, 예, 힘들지만 즐겁게 내 마음을 바꿔낼 수 있고, 어, 그냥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시월 초부곡 맞이하시고, 그리고 내가 그렇게 운테크를, 운을 관리하는 우리 지혜 밝은 우리 진행자들이 되어가셔야 합니다. 진원봉독합니다.